할 거니까 요거 꺼내야 됩니다. 야, 씨, 겁난다, 야. 저 길로 안 가고 요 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길로 계속 가보겠습니다. 어차피 건너는 데는 없습니다. 그래서 좌우를 보고 이렇게 건넜습니다. 왜냐 그러면 굴 끝에서 어차피 좌로 세게 꺾어야 되기 때문에 일로 건넜습니다. 여기 횡단보도 같은 건 아예 없으니까 그냥 차를 잘 보고 꺾어야 됩니다. 터널이 끝나는 이 지점에서 계속 가면 안 되고 이렇게 차가 가는 길로 왼쪽으로 크게 꺾어야 됩니다. 그래야 장춘사가 나옵니다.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길을 건너실 때는 좌우로 잘 보시고 바로 저 길입니다. 지금 건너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장춘사가 나옵니다. 아, 멋있네. 그거 제일 멋있네. 이쪽 물은 조금 옥빛이 아니고 회색빛인 것 같습니다. 저 앞에 장춘사가 보입니다. 사람이 많이 쳤네. 근데 2시 반에 온다니까 저기 가도 각이 안 나와가지고 못 볼 것 같아요. 이거 봐봐, 삭도 이렇게 밑으로 해가지고 아까 내가 궁금한 거 있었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저까지 올라가는 그런 시설이네요. 그치? 올라가네. 밑에서 끌어당기고 그 힘으로 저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
여기 장춘사 여기 함부로 오면 안 되는 게 택시도 잡을 수 없고 버스도 두 개밖에 없습니다. 302번은 이런 식으로 시간이 되고 1133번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버스 말고는 잡을 수가 없는데, 더 무서운 거는 사람이 많을 때는 버스가 10,000원이라서 줄이 끊기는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서 여유롭게 와야 되는 데가 장춘사입니다. 여기는 택시가 없습니다. 택시가 없으니까 쭉 해야 되고, 여기 보니까 와, 산이 여기서 볼 때는 거의 70도 이상 될 것 같은데 저기 낙석도 많이 생기고 저기 왜 절을 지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 두 줄기 눈물이라고 하는데.
全票上车。